끝으로 창조의 시나리오를 알아보자. 이 창조 시나리오도 역시 직관을 통하여 드러난다. 창조주가 자신의 부하인 천사들, 즉 신들을 만들었고 그들에게 던져준 창조의 시나리오가 있다. 즉 창조주는 자신의 수하를 부릴 줄 안다. 수고스럽게 본인이 직접 창조할 필요가 없다. 지구, 해, 달, 별 등과 같이 영혼이 없고 오직 물리적인 창조는 그의 천사들에게 시켰다. 즉 생명이 있는 존재는 창조주가 직접 창조하고 무생물은 신들이 창조한다. 인간의 경우 당연히 창조주가 직접 만들었으며 지구 정원은 무생물이니 신들이 만들었다. 영혼을 창조하는 비밀은 신들에게는 비밀이다. 그 신들이라고 하는 존재는 각기 모양과 능력이 다양하다. 창조의 시나리오는 존재의 시작이자 끝으로 제일 중요하다. 말하자면 창조주의 명령이며 확고한 의지가 담겨있고 이것이 존재의 원리이며 뿌리이기 때문이다. 만약 누군가 이 창조의 시나리오를 정확히 안다면 그는 모든 것이 될 수 있으며 나아가 윤회도 끊고 비존재도 될 수 있을 것이다. 내가 알고 있는 창조의 시나리오는 대략 이러하다. 마이너스 지구 배터리 부분 1. 지구 배터리는 각각의 시대가 다르게 최소 6개 4 0개 만들 것. 1. 지구 배터리의 원리는 윤회 법칙과 인과 법칙을 적용할 것. 1. 지구 배터리의 시스템은 약육강식과 적자 생존의 원칙을 지킬 것. 1. 지구 배터리의 모든 생명체는 번식하도록 할 것. 1. 지구 배터리는 7000년 주기로 리셋하여 리폼하되 1000년은 휴지기를 둘 것. 1. 지구 배터리를 유지 관리하는 전담팀을 만들고 유지 관리 감시할 것. 1. 지구 배터리 속 유기적 생명체가 과도하게 발전하지 못하도록 조정할 것. 1. 지구 배터리 속 유기적 생명체가 2억 년을 살면 천상의 관리자가 되도록 할 것. 1. 지구 배터리 속 유기적 생명체마다 깨친 바에 따라 수명을 감하여 줄 것. 1. 지구 배터리 속 유기적 생명체가 이 시나리오를 모르도록 할 것. 뭐 이 정도 떠오른다. 그대도 한번 창조의 시나리오를 들여다보라. 그대의 창조 시나리오는 어떠한가? 다음은 윤회에 대하여 좀 더 깊이 알아보도록 하겠다. 끝.